안녕하세요. 유현뷰튜브의 유현입니다. 제가 오늘은 안 좋은 소식 한 개를 가지고 왔는데요. 안 좋은 소식은 바로 제가 유튜브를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이유는 제가 새 핸드폰으로 바꾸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될 거고요. 구독도 다시 처음부터, 다시 영상도 다시 처음부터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그동안 사랑해 주셔서 고마웠고, 다시 시작하니까 그래도 많이 다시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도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